존경하는 김형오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경북 문경예천 출신 한나라당 이한성 의원입니다. 우윤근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공증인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정부가 제출한 정치활동 정화법 폐지 법률안 등 11건의 폐지 법률안에 대하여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증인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하여 말씀드리면, 이 법률안은 공증인이 그 직무에 관하여는 공무원의 지위를 가지는 것으로 규정하는 내용으로, 공증 업무라는 동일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공증인법에 따른 임명공증인과 변호사법에 따라 공증 업무를 담당하는 변호사 등의 책임을 통일적으로 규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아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정치활동정화법 폐지 법률안 등 11건의 폐지 법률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법률들은 관계사무의 소멸, 법률 제정 목적의 달성 등으로 인하여 사실상 효력을 상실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형식적으로만 존재하고 있는 법률들로서 이를 폐지하여 법제도의 선진화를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아 폐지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다만 부동산 등기에 관한 특별조치법 폐지 법률안에 대하여는 이 법에 따라 등기되어 있는 일부 가등기 등을 정리하는 데 소요되는 기간을 고려하여 부칙 시행일을 이 법은 공포 후 3개월이 경과한 날로부터 시행한다로 수정하였습니다. 보다